할렐루야 여러분, 한 주 동안 잘 지내고 계시죠? 때로 우리가 좀 게으르고 아니면은 길을 잃고 또 우리의 삶이 내 마음에 차지 않은 그때조차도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의 손 안에 있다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나는 실패하고 나는 넘어져도 하나님이 우리를 붙잡고 계십니다. 오늘도 그 붙잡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들음으로 우리의 인생길이 제자리 길로, 똑바른 길로 걸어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창세기 4장 16절에서부터 26절까지 말씀입니다. 창세기 4장 16절로 26절 끝절까지입니다. 가인이 여호와 앞을 떠나서 에덴 동쪽 놋 땅에 거주하더니 아내와 동침하매 그가 임신하여 에녹을 낳은지라. 가인이 성을 쌓고 그의 아들의 이름으로 성을 이름하여 에녹이라 하니라. 에녹이 이랏을 낳고 이랏은 므후야엘을 낳고 므후야엘은 므두사엘을 낳고 므두사엘은 라멕을 낳았더라. 라멕이 두 아내를 맞이하였으니 하나의 이름은 아다요 하나의 이름은 실라였더라. 아다는 야발을 낳았으니 그는 장막에 거주하며 가축을 치는 자의 조상이 되었고 그의 아우의 이름은 유발이니 그는 수금과 퉁소를 잡는 모든 자의 조상이 되었으며 실라는 두발가인을 낳았으니 그는 구리와 쇠로 여러 가지 기구를 만드는 자요 두발가인의 누이는 나아마였더라. 라멕이 아내들에게 이르되 아다와 실라여 내 목소리를 들으라. 라멕의 아내들이여 내 말을 들으라. 나의 상처로 말미암아 내가 사람을 죽였고 나의 상함으로 말미암아 소년을 죽였도다. 가인을 위하여는 벌이 7배일진대 라멕을 위하여는 벌이 77배이리로다 하였더라. 아담이 다시 자기 아내와 동침하매 그가 아들을 낳아 그의 이름을 셋이라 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이 내게 가인이 죽인 아벨 대신에 다른 씨를 주셨다 함이며 셋도 아들을 낳고 그의 이름을 에노스라 하였으며 그때의 사람들이 비로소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아멘. 땅의 소산으로 살던 가인이 아벨을 죽이고 땅의 저주를 받아 이제는 땅에서부터 피하여 유리하는 자가 됩니다. 유리하는 자가 되었다라는 것은 고향을 잃어버리고 처소를 잃어버렸다라는 것입니다. 흔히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본향을 향해 살아가는 사람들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우리의 본향은 하나님 나라, 천국 시민권자입니다.
우리도 때로는 길을 잃어버리고 넘어지고 때로는 시험에 들 때도 있을진 모르겠지만 우리는 돌아갈 때가 있습니다. 마치 탕자가 아버지 집을 향해 돌아가듯이 우리는 언제든지 돌아갈 처소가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내 아버지, 나의 그리스도, 천국 하나님의 집입니다. 돌아갈 집이 없는 자가 곧 유리하는 자입니다. 하나님은 본향을 잃어버린 가인을 위해서도 죽임을 면하는 표를 주셔서 그를 보호하십니다. 집 떠난 자식이라 할지라도 긍휼을 나타내십니다. 집 나간 탕자를 매일같이 기다리시면서 돌아오기를 바라는 아비의 심정입니다. 죽임을 면하는 표를 주신 하나님의 심정은 아마도 내게로 돌아오라라는 그러한 음성을 내뱉는 것 같습니다. 더 이상 유리하는 자가 되지 말고 내게로 돌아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가인은 여호와 앞을 떠납니다. 16절에 보니까 가인이 여호와 앞을 떠나서 에덴 동쪽 놋 땅에 거주하더니 이렇게 나오죠. 여호와의 낯을 피했던 가인이 이제는 여호와의 앞을 떠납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의 앞을, 여호와 앞을 떠날 수가 있는 존재입니까? 내가 세상 끝에 갈지라도, 이 땅 밑에 갈지라도 하나님의 낯을 피할 수 있는 공간은 이 세상 어디에도 없습니다. 단지 내 앞에 있는 하나님을 내가 외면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내 앞을 떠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앞을, 하나님이 내 앞에 있음에도 무시하고 외면하고 하나님이 없이 살아가는 것입니다. 떠나라는 의미로 번역된 히브리어 마차라는 히브리어를 쓰는데요. 도망치다, 피하다의 의미입니다. 놋 땅에 거주했다는 것은 일종의 언어 유희입니다. 놋이라는 지명 이름 자체가, 의미 자체가 유리하다, 방랑하다라는 뜻이기 때문이죠. 17절에 그가 임신하여 에녹을 낳은지라. 가인이 성을 쌓고 그의 아들의 이름으로 성을 이름하여 에녹이라 하였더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고향을 잃고 방황하던 가인이 에녹을 낳습니다. 에녹이라는 이름의 뜻은 시작하다, 새롭게 시작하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는 아들의 이름을 따라서 에녹성을 짓고 거기서 새 삶을 일구어 삽니다. 새 삶을 일군다는 것, 새롭게 시작하는 것 좋은 의미입니다. 그런데 무엇을 새롭게 시작하는 것입니까? 그 아들의 이름으로 지은 성은 도대체 무슨 의미를 가집니까? 성경에서 성을 쌓았다라는 것은요, 자기 영역을 만들었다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그곳의 주인은 바로 자기 자신입니다. 또한 울타리를 침으로 다른 존재의 출입을 막습니다. 하나님조차도 들어오지 못하게 합니다. 성, 굴, 탑 이렇게 이어지는 하나님 없이 자기가 주인된 삶, 하나님을 의식하지 않는 자기만을 위한 처소, 하나님을 떠난 자가 취하는 삶의 방법은 바로 자기만의 성, 자기만의 탑, 자기만의 굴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아들을 낳자 가인은 아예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것을 포기하고 하나님 없는 새로운 삶을 살리란 마음 먹고 성을 짓습니다. 그곳에서 살아가는 공간, 어느 정도까지는 하나님을 잊고 살아가는 시간이 처음엔 두렵고 낯섦이었겠지만 점점 그 시간에 익숙해지면서 그 안에서도 즐거운 안식을 얻습니다. 이랏에서 므후야엘로, 므두사엘에서 라멕까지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고 그만의 왕국이 세워지는 듯합니다. 평평대로를 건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구절이 19절에 가서 어떻게 시작합니까? 라멕이 두 아내를 맞이하였으니 하나의 이름은 아다요 하나의 이름은 실라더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담에게 하와를 주시면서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로다. 우리 하나 된 가정을 주셨던 하나님의 그 창조의 역사가 하나님이 만드신 일부일처제의 가정을 파괴하는 첫 번째 일부다처제의 사건이 바로 가인의 후예 라멕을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라멕이 두 아내를 맞이하였으니 라는 구절을 히브리 원어대로 직역하면 라멕이 자기를 위해서 두 아내를 취하였다라는 의미로 직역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 없이 자기 성을 짓다 보니까 삶의 목적이 무엇입니까? 자기 만족, 자기 정욕, 자기의 기쁨을 위한 왕국을 짓는 것입니다. 점점 자기 욕망을 위한 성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리고 그 두 아내들로부터 나온 자녀들인 각각 가축을 치는 자 야발로, 수금과 퉁소를 잡는 자 음악의 시초였던 유발로, 또한 여러 가지 기구를 만드는 두발 가인으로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을 떠나니 점점 점점 살기가 편해지는 것 같습니다. 이른바 문명의 시조들이 그 자녀들을 통해서 탄생하게 됩니다. 여기까지는 너무나도 잘 나가는 것 같습니다. 다양한 문명으로 삶이 정착되고 더욱 편안한 문화를 누리게 됩니다. 하나님을 떠나서 처음 맞이하는 그러한 삶도 이와 비슷합니다. 교회 안에서 또 신앙 안에서 무언가 그 기준대로 살아가다가 그 기준을 벗어나게 되면 세상에서 주는 달콤함이 너무 즐겁게 느껴집니다. 새로운 세계를 맛보는 것 같습니다. 점점 점점 그 쾌락에 빠져듭니다. 그런데 23절에 가서야 그 결과가 드러납니다. 라멕의 아내들이여 내 말을 들으라. 나의 상처로 말미암아 내가 사람을 죽였고 나의 상함으로 말미암아 소년을 죽였도다. 가인을 위하여는 벌이 7배일진데 라멕을 위하여는 벌이 77배이리로다. 에덴 못지않은 완전한 왕국이 되어가는 것 같았었는데 라멕에게 도대체 무슨 일이 발생한 것입니까? 이 창세기 4장 23절은요, 우리가 흘낏 넘어갈 수 있는 문장이지만 깊이 해석하고 또 깊이 묵상해야 될 구절입니다. 어느 날 라멕이 두 아내를 불러 말합니다. 내가 사람을 죽였다. 가인을 위해서, 자기의 그 조상 가인을 위해서는 벌이 7배일진데 나를 위해서는 벌이 77배이리로다. 도대체 누가 누구에게 이런 말을 해준 것입니까? 하나님께서 라멕에게 하신 말씀입니까? 라멕이 스스로 한 말입니까? 라멕 스스로가 자기 아내들에게 한 말입니다. 가인과 마찬가지로 사람을 죽여놓고 하나님이 가인에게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면서 가인을 죽인 자는 벌을 7배나 받을 거지만 나를 만약에 상하게 한다면 77배의 벌을 받게 될 것이다. 자기가 스스로 하나님이 되어서 자기가 심판주가 됩니다. 여러분, 근데 라멕이 죽으면 누가 누구에게 77배의 벌을 줍니까? 자신이 어찌 하나님을 대신할 수가 있습니까? 하나님 없이 스스로 자신을 지키며 성을 짓던 라멕은 자기 성 안에서 스스로 살인을 저지릅니다. 그리고 스스로 하나님이 되어 나를 죽이는 자는 벌이 77배가 될 것이라 기고만장한 말로서 하나님을 모욕합니다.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자의 그 성의 끝은 이와도 같습니다. 여기서 창세기 4장이 끝났으면 정말 소망 없이 아무런 빛 없이 세상은 절망을 향해 가지만 가인이 스스로 성을 짓고 하나님 없는 왕국을 쌓을 적에 하나님은 또 다른 일을 시작하십니다. 멈춤이 없이 낙심됨이 없이 새로운 일을 시작하십니다. 아담이 다시 자기 아내와 동침하매 그가 아들을 낳아 그의 이름을 셋이라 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이 내게 가인을 죽인 아벨 대신에 다른 씨를 주셨다 함이며 셋도 아들을 낳고 그의 이름을 에노스라 하였으며 그때의 사람들이 비로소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가인이 에노성을 짓고 하나님 없는 그만의 왕국을 세우려 했을 적에 하나님은 아담을 통해서 또 다른 씨, 바로 그의 씨를 통해서 노아가 나고 노아에서 아브라함으로 이루어지는 새로운 그러한 창조를 시작하십니다. 셋이라는 이름의 뜻은 대신 두다, 마련하다라는 뜻입니다. 에노스는 에녹과 비슷한 말이지만 연약하다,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그때 뭐라고 얘기합니까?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다라고 얘기하지요. 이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다라는 말의 직역에 가까운 의미는요, 여호와께 말을 걸기 시작했다. 이것을 조금 더 이제 의역해서 해석하면은 여호와께 예배드렸다, 기도하기 시작했다라는 말입니다.
아담의 범죄 후에 추방되었던 그들이 아벨의 제사를 끝으로 막혀있던 하나님과의 관계가 셋을 통해서 셋의 자녀 에노스 때에 비로소 하나님께 다시금 말을 걸고 예배하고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라멕이 자기 아내에게 주었던 그 말, 나의 상처로 말미암아 내가 사람을 죽였고 나의 상함으로 말미암아 소년을 죽였다. 뭔가 비슷한 구절이 생각나지 않습니까? 이사야서 53장에 보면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다. 자기를 위해서 살아갈 적에 우리는 결국 누군가를 죽이면서 나의 허물과 나의 상함을 얘기해야 되지만 그 모든 나의 상함과 허물을 위해서 대신 맞고 대신 죽어주신 바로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라멕과도 같은 우리가, 가인과도 같은 우리가 이제 셋의 새로운 가계로 뒤바뀜되어서 하나님의 구원을 맛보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없이 자기 성을 쌓은 가인과 그의 후손 라멕, 스스로 하나님 되어 사는 것, 얼마간은 그것이 편한 것 같고 견고할 것 같지만 하루아침에 그곳은 죽음의 장소가, 사망의 장소가 됩니다. 그런데 어떠한 실패에도 하나님의 일하심은 끊어지지 않습니다. 새로운 일을 시작하십니다. 그리고 구원의 길을 예비해 두십니다. 아담에게 에덴을 떠나라고 했던 하나님은요, 셋의 예배를 받아주십니다. 아벨의 예배를 받아주십니다. 하나님은 돌아오는 자를 내쫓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그의 낯을 피하고 그의 앞을 떠나는 것일 뿐입니다. 하나님은 아무리 우리가 어떠한 모습으로 내어 쫓김을 당할지라도 돌아오는 자, 회개하는 자를 반기시고 안아주시고 새 인생을 주십니다. 어떠한 시작을 할 것입니까? 하나님 없이 자기 성을 쌓는 그러한 새로운 삶을 원하십니까? 아니면 새 마음으로 하나님께 다시 한번 예배드리고 다시 기도할 수 있는 셋의 인생, 에노스의 인생을 사시겠습니까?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에게 맡겨진 두 갈래 길에서 정말로 하나님의 처소로 갈 수 있는 유리하는 자가 아니라 정착하는 자, 본향을 향하는 자, 그리고 하나님께 예배하는 자의 삶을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실게요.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창세기 4장 후반절을 통하여서 이제 가인의 길과 새롭게 시작하는 셋의 길, 에노스의 길이 어떻게 뒤바뀌게 되는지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확인해 보았습니다. 처음 얼마간은 하나님 없이 사는 그 삶이 새롭고 즐겁고 평탄한 것 같지만 그 삶의 끝은 죽음입니다. 절망입니다. 사망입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이 새로 시작하신 그 길에 서는 사람은 예배를 통해서 새로운 역사를 시작하십니다. 구원의 역사를 시작하십니다. 아버지, 우리는 본향에 속한 자입니다. 그리스도인입니다. 이 길을 우리가 떠나지 않게 하시고 설사 떠났더라도 속히 돌아올 수 있는 지혜가, 삶의 구원의 역사가 우리의 삶 가운데 깊게 응답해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함께 하실 찬양은 내 백성이 나를 떠나라는 찬양입니다. 함께 찬양하시면서 우리가 가인의 길로, 라마기의 길로 갈 것인가, 아니면 또 다른 하나님의 방법, 셋의 길로 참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을 살 것인가, 다시 한번 우리들의 삶을 살펴보면서 하나님께 예배하는 삶, 기도하는 삶, 하나님께 돌아가는 삶 살기 원합니다. 찬양하실게요. 내 백성이 나를 떠나 돌아섰지만 내 사랑이 내 백성을 포기 못하니 내 모든 것 내어주고 나 그들을 얻으리라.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돌아서도 그는 변치 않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넘어져도 그 사랑 영원하네. 사랑은 오래 참고 자신을 내어주네. 서로 사랑할 때 세상은 주보네. 사랑은 절대 지지 않네. 사랑은 오래 참고 자신을 되어주네. 서로 사랑할 때 세상은 주보내 사랑은 절대 지지 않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돌아서도 그는 변치 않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넘어져도 그 사랑 영원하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돌아서도 그는 변치 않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넘어져도 그 사랑 영원하네. 아멘. 아멘.